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자주 먹는 과일인 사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과는 단순한 간식이 아닌 우리 건강에 많은 이점을 주는 슈퍼푸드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사과가 어떻게 우리의 건강에 이로운지, 어떤 효능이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사과에 대해 간단히 소개할게요. 사과는 로제과에 속하는 과일로 다양한 품종이 존재합니다. 대부분의 사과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비타민씨, 칼륨, 항산화 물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우리의 건강에 아주 유익하죠. 사과의 맛은 달콤하거나 상큼할 수 있는데 이는 품종에 따라 다릅니다. 대표적인 품종으로는 후지, 골든 딜리셔스, 레드 딜리셔스, 그린애플 등이 있습니다. 사과가 건강에 좋은 이유는 바로 그 안에 포함된 영양소 때문인데요. 사과는 무엇보다도 비타민씨, 식이섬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사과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씨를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씨는 피부 건강과 콜라겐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사과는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 건강을 증진시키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사과의 섬유질은 장의 운동을 촉진하고 체내 유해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울러 사과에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 방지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자, 이제 사과가 건강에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에 대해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심장 건강. 사과는 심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사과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폴리페놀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특히 사과의 섬유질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둘째, 체중 관리. 사과는 저칼로리이면서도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유리한 과일입니다. 사과를 간식으로 먹으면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소화 건강. 사과는 소화에 도움을 주는 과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이라는 섬유질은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사과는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시켜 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넷째, 혈당 조절. 사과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혈당을 천천히 올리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도 유익합니다. 특히 사과의 저혈당 지수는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 당뇨 관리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째, 면역력 증진. 사과에 풍부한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겨울철 감기나 독감 예방에 특히 유용하며 또한 사과에 포함된 폴리페놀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섯째, 피부 건강. 사과는 피부에도 좋습니다. 비타민씨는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사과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은 피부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며 피부를 깨끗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곱째, 치아 건강. 사과는 자연스럽게 치아를 깨끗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과를 씹을 때 생기는 자연적인 마찰이 치아를 청소하고 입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과의 산성 성분이 세균을 억제하고 입 냄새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덟째, 뇌 건강. 사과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은 뇌의 세포를 보호하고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과는 뇌 기능을 개선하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끝으로 사과의 다양한 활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사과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다양한 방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이 사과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할게요. 첫째, 사과 주스. 신선한 사과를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마시면 비타민과 항산화 물질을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과 주스는 소화에 도움을 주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둘째, 사과 샐러드. 사과를 슬라이스해서 샐러드에 넣으면 상큼하고 맛있는 건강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드레싱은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을 섞어서 사용하면 더욱 맛있습니다. 셋째, 구운 사과. 사과를 껍질째로 구워서 먹으면 더 달콤하고 부드러워집니다. 구운 사과는 다이어트 중에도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사과와 견과류 조합. 사과와 아몬드, 호두 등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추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사과의 다양한 효능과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과는 정말 간단하면서도 건강에 많은 이점을 주는 과일이죠. 여러분도 사과를 일상적인 식단에 포함시켜 더 건강한 생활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와 유용한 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과 한 조각으로 건강을 챙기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한 하루 되세요.